저희 부모님은 오랜 공직 생활을 하시다가 은퇴 이후에 시골로 내려가서 농사를 짓기로 하셨어요. 복잡한 도시에서 벗어나 한적한 시골에서 농원 생활을 시작하신 부모님을 바라보며 저는 한편으로 부모님의 활기찬 모습에 기쁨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부모님도 또 다른 삶의 열정이 생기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요즘 들어 농원 생활을 하시는 부모님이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운동 삼아 소박하게 시작하신 농사짓기가 점점 규모가 커지더니 다른 사람들의 일손이 필요할 정도로 일이 크게 벌려지더라고요. 운동 삼아 소일거리로 하시던 농사가 이제는 부모님 몸을 점차 망가뜨릴 정도가 되다 보니 병원비가 더 들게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부모님께서는 그저 농사를 짓는 게 취미생활의 하나라고 하시지만 은퇴하시고 공기 좋은 곳에서 느긋한 삶을 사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병원을 자주 드나드시며 고된 일을 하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남들은 부모님의 생활을 굳이 말릴 필요가 없다고 하지만 적지도 않은 연세이신데 너무 힘드셔서 병원 생활을 하게 되는 게 저에게는 더 난감한 상황이지 않을까요? 부모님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보내시는 것을 응원하지만 적지 않은 연세에 무리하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자식들의 걱정을 덜을 수 있다는 마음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공직생활 이외에도 새롭게 시작한 일에 재미를 붙이시는 것도 좋지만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는 것만큼 자식들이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있다는 것도 알아주시길 바라며 부모님과 잘 대화해 보아야겠네요.